2024년 2월 3일 우리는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을 모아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.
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오늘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.
언제나 진실한 마음으로 항상 나를 믿어주고 사소한 것 하나하나 나를 위해서 챙겨주는 사람을 아내로 맞이합니다.
처음 만난 날부터 지금까지 그 무엇보다 나를 더 아껴주고 늘 나를 먼저 위하는 사람을 남편으로 맞이합니다.
설렘과 익숙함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시간들을 보내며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 되었습니다.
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이 더 많음에 감사하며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항상 서로의 곁을 지키겠습니다.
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사랑할 것을,
서로에게 더없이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,
오늘의 다짐을 항상 잊지 않고 마음에 새기며 어제보다 오늘, 오늘보다 내일 하루하루 더 서로를 사랑하는 부부가 될 것임을 이 자리에서 약속합니다. 2024년 2월 3일 신랑 강산,
신부 이서연.
결혼은 늘 먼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너의 결혼이 이렇게 다가오니 참 신기하고 새로운 감정이 들어. 초등학생이었던 우리가 갑자기 어른이 된 것 같아. 그리고 내 친구가 스스로 선택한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 같아서 자랑스럽기도 해. 그래서 그런가 너한테 청첩장을 받았을 때 이유 모를 눈물이 났던 것 같아. 그런 저에게 소중한 친구인 서연이와 함께 해주신 신랑님, 서연이가 남편 이야기할 때마다 정말 행복해 보이고 사랑을 많이 받고 있고 사랑을 주고 있구나 느껴요. 늘 변함없이 서연이에게 가장 친한 단짝이자 든든하고 따뜻한 남편이 되어주세요. 저는 두 사람의 삶을 먼 한국에서 응원하고 기도할게요. 내 서연아, 그리고 신랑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행복하세요. 2024년 2월 3일 너의 영원한 대나무 숲이 되어줄 영지가.
이제 신랑 강상 군은 신부의 든든한 남편으로서 어떤 역경과 어려움에도 함께 잘 이겨나갈 수 있는 든든한 가정의 기둥이 되어 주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 신부 이서연 양은 이 결혼을 통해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아내로서의 행복, 자녀를 둔 엄마로서의 행복을 알아가고 즐거워하기를, 두 사람은 앞으로 결혼 생활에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해주고 이해하며 행복한 모습으로 살아가리라 믿습니다. 조금 전 양가 친지 및 하객 여러분을 모신 자리에서 우리 신랑 강상군과 신부 이서연 양이 백년 해로하면서 고락을 같이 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했습니다. 이에 양 가족을 대표해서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믿고 사랑하는 하나님과 여러분 앞에서 엄숙하게 부부됨을 선언합니다. 2024년 2월 3일 신랑 아버지 강창구.